상대가 설마 두려운 건가?
블라디는 피흡을 계속하니까 최대한 저 피흡을 제가 안 맞게만 해볼게요. 라인을 한번 밀고 위쪽에 한번 가볼게요.
왜냐고?
나이스.
군.
나이스. 아, top 상황이 너무 좋아졌죠.
어서 덤벼.
일단은 미드를 밀게요. 집 갔다 옵시다.
돌이킬 수 없어.
렉사이가 일단은 내려가니까 아래쪽에 와드를 해둘게요. 오케이.
목표는 벌써 정했어.
빠졌으니까 가봅시다. 오케이, 풀 빠졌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되겠는데요? 아, 아쉽네요.
얼간이나 망설이는 거야.
그 뺄 거 다 뺐으니까 좋은 것 같아요. 계속 딜 교환을 좀 공격적으로 해줍시다. 지금은 또 피흡이 센 차례니까 잠깐 빼주고 한 번 더.
넉서스를 위해 피를!
음, 웅덩이가 있을 거니까 무리는 하지 말고 위에다가 와드만 해둘게요. 이제 top도 신호를 받았나봐요.
친구는 가까이, 적은 혼란스럽게.
나이스.
바다를 만들어주지.
오케이. 좋습니다.
기꺼이.
타워 하나 부숴주고 집 갈게요.
왜냐고? 능력이 되니까.
그 렉사이가 아래쪽인 거 보였으니까 라인도 좀 땡깁시다.
설마 두려운 건가?
렉사이가 용의 시야 한번 해볼게요. 저 핀데도 안 가는 거 보면 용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마음에 들어.
아, 다행이다. 이러면은 한번 압박해주고
제압되었습니다.
top이네요.
기대되는군.
그새 top을 갔네. 이러면 라인 압박해주고 빼줄게요.
돌이킬 수 없어.
이러면은 아니다. 무리하지 맙시다. 펠 타줄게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나이스.
더블 킬.
그러게요. 이 라인 밀어주고 갈 걸 그랬네요. 어우, 위험했다. 운이 좀 좋았네요.
정확히 짚어줘.
봐주고 용 한번 봐줄게요.
바다로 만들어주지.
오케이. bottom이 좀 버텨줘서 다행이네요.
왜냐고? 능력이 되니까.
웅덩이가 있어서 들어갈 순 없죠. 그래도 이 정도 피만 빼놔도 훨씬 부담은 없어지니까.
킥.
누가 근처에 있나 본데요? 그냥 있었나 보네요. 피흡이 있으니까. 아까 잠깐 보였죠? 위로 올라가고 있네요.
친구는 가까이, 적은 혼란스럽게.
블루 먹고 올라가는 것 같아요.
자유롭군.
한번 봐줍시다.
없어.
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
네.
전장의 지배자.
나이스. 이러면 그냥 이 차까지 싹 밀겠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네, 가줄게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과연, 아, 죽지 않을까요, 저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네, 킬로 들어오네요.
적을
이 라인까지 밀고 집에 갔다 올게요. 음, 네, 리치베인 한 방에 나오네요.
정확히
이러고 빼주, 빼주고 미드 한번 힘을 실어줄게요. 무리하지 말고 용 먹읍시다.
친구는 가까이,
용까지 딱 먹어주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상대가 안 되고
제압되었습니다.
를 위해
미포 한번 잡아볼게요. 까비. 풀 빠졌네요.
돌이킬 수 없.
Bottom 한번 내려가 줍시다. 블루도 먹을 겸. 여기를 아예 계속 압박을 해볼게요. 이렇게 궁까지 빠졌고 이러면 다시 미드 갈게요. 계속 왔다 갔다 하면서 압박을 그냥 끊임없이 해줍시다.
마음에
이러고 다시 봇.
공정을
아이고, 계속 이렇게 라인만 밀어줍시다.
편은 벌써 정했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싸움은 안 할게요.
싸우고
또 미드 라인 밀어주면 되겠네요. 이게 여기 바람 이 영역이 있어서 이거 하기 너무 좋은데요. 이러고 다시 bottom.
정확히
오케이. 이 정도만 합시다. 너무 무리는 안 할게요.
오케이. 아, 서렌 나왔네.
어서 덤벼.
지지. 음, 가렌 줄게요. 좋습니다. 명예까지 깔끔하게 받았네요.